피씨 윈도우에서 폴더를 새로 만들면 새 이름들이 나오죠? 계속 만들면 준비된 새 이름들도 바닥이 날 테고 어떻게 될까요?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새 폴더를 만들 때 새 이름이 나오는 건 파일에 압축을 하고 푸는 알지비라는 프로그램이 깔려있는 피씨에서 그렇다고 하는데요. 새로 만든 폴더가 새 폴더인 것에 착안해서 말장난으로 날아다니는 새 이름들을 붙인 것이랍니다. 초반에는 새 이름들이 쭉쭉 나옵니다. 그러다가 점점 새 이름이 다 채워지면 앞에 새를 붙여서 또 반복이 됩니다. 이렇게 새에서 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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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까지 나오고 나면 이렇게 제발 그만 좀 만들어라는 이름이 나오네요. 새 이름도 바닥났어라고 하소연까지 합니다. 그래도 계속해서 새 폴더를 만들어보면 갑자기 저에게 정면 승부를 걸어옵니다. 정 그렇게 나온다면 이라고 하더니 이제는 새 이름이 아니라 새로 끝나는 단어들을 내놓기 시작하네요. 이음새, 잎새, 어느새, 억새, 추임새 등등등. 아주 어디까지 나오나 끝까지 가보려 했지만 또 여기서 앞에 새를 붙여서 새 금새, 새 노새 이런 식으로 이어나갑니다. 여기까지만 해도 벌써 새 폴더를 이백여 개 만들었습니다. 정말 끝까지 가면 마지막에는 이렇게 그만해 라고 하며 숫자만 계속 올라간다고 하네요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또 만나요.